안녕하십니까. 오늘 마지막 브리핑 보고자인 청년정책관 이혜숙입니다. 네, 저희 청년정책관에서는 최근에 거리에 이렇게 현수막에 보시면 안산 유니온 페스티벌이라는 행사 내용을 보셨을 겁니다. 저희가 이거를 추진하게 된 배경은 사실 작년도에 청년정책관이 생기면서 계속 저희 관내에 5개 대학이 있습니다. 그 대학생들하고 총학생회와 저희가 분기별로 계속 간담회를 하면서 대학생들도 같이 뭔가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가 있었고, 그래서 그것을 저희가 작년 10월 달에 실천협약식이라고 해서 대학 연합활동을 뭘 하는 실천협약식을 좀 하자라고 해서 그 구상 일환으로 이 사업이 나오게 된 배경입니다. 그래서 안산시 최초의 관내 5개 대학을 청년들 간에 이렇게 좀 소통하는 구조도 좀 만들고, 그리고 우리 안산시에 좀 그 대학 그런 도시라는 이미지도 좀 생성을 하고, 저희가 또 하다 보니까 우리 관내에 5개 대학이 있었네라는 또 홍보도 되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아무튼 저희가 그 청년들이 좀 머무는 도시라고 한다고 하면 청년들이 또 이 같이 만드는 추억이 있고 그 추억이나 경험이 또 청년들을 머물게 할 것 같아서 저희 이런 행사를 좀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축제명을 보시면 안산 유니온 페스티벌입니다. 네, 저희가 이 행사를 위해서 7월 13일 날 그 대학 연합 축제 추진단을 발족했습니다. 5개 대학의 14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축제 추진단에서 이 명칭, 공식 명칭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예, 저희가 날짜는 10월 28일 오후 2시부터 8시까지 계획을 하고 있고요. 장소는 안산 와스타디움입니다. 행사장 위치를 좀 설명을 드리면 아까 여기 주요 프로그램에서 보시면 개막식이라든지 저희가 메인 경기는 축구입니다. 네, 대학 간에 뭔가 선의 경쟁을 좀 한번 해보자. 그래서 재미도 있지만 메인이 축구 경기인 거고요. 그러면서 요즘 학생들이 이게 끼를 발산하는 걸 굉장히 원해서 끼 페스타를 준비를 했고, 그리고 부대 행사로 이제 재학생 푸드존이 있고, 그리고 저희가 청년몰 연계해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행사장이 메인 경기는 와스타디움 주 경기장에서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부대 행사라든지 이런 거는 중앙광장, 서측 중앙광장에서 이루어집니다. 축제 일정을 보시면 저희가 9시부터 예선이 12시까지 축구 예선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결승전은 주 경기장, 네, 워낙 이제 뭐 꿈이 주 경기장에서 축구 한번 해보는 거라고 해서 결승전은 주 경기장에서 이루어지고요. 개막 행사가 15시 30분부터 시작이 되어지고 저희가 유니온 끼 경연대회를 하면서 시상식과 그리고 축하 공연, 예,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어질 예정입니다.
먼저 주요 프로그램을 좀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개막할 때 5개 대학이 개막 퍼레이드를 하면서 선수단하고 재학생들이 같이 입장하는 행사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유니언 리그를 하면서 5개 대학이다 보니까 저희가 사다리를 탔어요. 대학생, 총학생회장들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돼서 저희가 예선을 먼저 치르고 오전에 보조 경기장에서 예선을 치르고 주 경기장에서 결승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5개 대학 끼페스타는 대학별로 보컬, 댄스, 밴드 이렇게 3개 분야에 한 팀씩 해서 총 15팀을 계획을 했는데 지금 현재 11개 팀이 나와서 끼페스타를 하고 저희가 시상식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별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네, 학교에서도 한호전이라든지 뭐 다른 대학 이런 데 호텔 관광과 이런 데가 있는 데서는 그 뭐 푸드존 이런 거를 부스를 운영을 해달라라고 해서 14개 부스에 학생 푸드존이 들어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별로도 부스를 만들어 달라는 대학의 요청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한호전에서는 뭐 카지노라든지 커피 와인 체험을 하는 부스를 만들겠다. 신안산대에서는 자기네도 경호 경찰학과가 있는데 여기가 또 사격 이런 거에 대해서 또 뭐 굉장히 이제 뭐 학생들도 관심 있어 하고 재밌어 한다라고 해서 이런 그 대학별 부스도 만들었고요. 저희가 축하 공연은 대학생들이 선호하는, 네, 그래서 이런 그 이제 아티스트를 저희가 초청해서 공연을 할 계획입니다. 연계 행사로 저희 중앙광장에서 청년몰이 이번에 저희 첫 번째로 이제 축제, 쇼플랜이라는 페스티벌이라는 내용으로 이제 축제를 합니다. 여기 29개의 청년몰에서 나와서 공방이랑 그리고 이제 그 먹거리를 제공하는 그런 행사를 연계해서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이상으로 보고 마치겠습니다.